최근 열풍은 한류 이상의 쓰나미다. 지난달 말 수교 50주년을 맞아 인도네시아 외교부에서 열린 기념 세미나에서 나온 한류에 대한 현지의 평가입니다. 한국과 인도네시아가 무척 가까워지고 있습니다. 사실 규모면에서 봤을 때 인도네시아는 엄청납니다. 인구는 2억 7,700만 명으로 세계 4위고, 지리적으로도 서쪽 끝에서 동쪽 끝까지 거리가 미국 대륙보다 깁니다. 섬의 수는 약 17,500여 개로 동남아시아와 오세아니아에 걸쳐 있습니다. 인도네시아에서 한류가 지속적으로 불고 있는 겁니다. 인구의 90%가 한류에 매우 긍정적인 인식을 갖고 있다고 하는데요. 자, 같은 분위기를 타고 지난달 31일 두 나라의 신규 항공 노선 개설 방안도 논의됐습니다. 올해 상반기 한국을 찾는 인도네시아인들이 크게 늘 것으로 전망되는데요. 두 나라의 공항공사가 지방공항의 직항 항로 신규 노선 유치에 협력하기로 한 겁니다. 특히 UAM 활성화와 활용 방안도 논의됐는데요. 인도네시아는 이 모빌리티에 있어서 한국의 UAM에 큰 관심을 갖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원희룡 국토부 장관도 지난달 30일 기자간담회에서 모빌리티 조기 진출 적격지로 인도네시아를 꼽았습니다. 원 장관은 본격적으로 수주와 협력 외교를 펼치겠다고 밝혔죠. 적도의 에메랄드로 불리는 나라 인도네시아, 더욱 가까워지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SN뉴스였습니다.